안녕하세요. 고등물리화학 가이드 강의 십 다시 사입니다. 오늘은 이제 고전열역학의 마지막 시간으로 화학 퍼텐셜이라고 하는 개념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열역학의 기본 방정식으로부터 이러한 식을 생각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식을 잘 생각을 해보면요. 두 가지 항이 각각 담고 있는 의미가 있습니다. 평형이라는 것이 우리가 알고 있기로 세 가지 종류의 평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기계적 평형이라고 하고요. 어떤 경우에 해당을 하냐면 예를 들면 피스톤이 가운데 있고 이쪽의 압력과 이쪽의 압력이 피원과 피투일 때 피원과 피투가 되면 이 평형이 계속 유지가 되겠죠. 그리고 이때 브이원과 브이투는 유지됩니다. 그쵸? 기계적으로 양쪽의 압력이 같으면서 나타나는 평형이 있습니다. 그리고 열적 평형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이 경우에는 서로 열적으로 열을 전달할 수 있도록 서로 접촉을 시켜 놓으면 티원과 티투가 있을 때 평형을 이루게 되면 티원과 티투가 같아지게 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확산 평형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확산 평형의 경우에는 어떻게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냐면요. 이렇게 반투과성 벽을 설치를 해놓고 양쪽에 이제 입자들을 여기가 엔원 몰, 이쪽이 엔투 몰 이렇게 있다고 한다면 평형을 이루고 난 다음에는 엔원과 엔투가 유지가 됩니다. 같은 수가 될 필요는 없습니다. 예를 들어 한쪽의 부피가 훨씬 크다면 어, 몰수 자체는 달라질 수 있죠. 근데 서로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어떠한 지점에서 평형을 이루게 될 겁니다. 자, 잘 보시면요. 여기에서 같은 값으로 유지되는 것은 세기 성질이고요. 그 다음에 그냥 유지되는 값들은 크기 성질인데 여기에 들어가는 P와 여기에 들어가는 V가 여기에서 서로 켤레, 짝을 이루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쵸? 요게 세기 성질, 그리고 여기가 크기 성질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항은 사실 기계적 평형에 대응된다고 생각할 수 있고요. 첫 번째 항은 온도, 세기가 같은 걸 볼 수가 있죠. 세기 성질이 같은 걸 볼 수가 있고 그 세기 성질이 여기 쓰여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때 유지되는 크기 성질이라는 것은 우리가 유추를 해보건대 아, 에스원과 에스투가 열적 평형을 이루게 되면 유지가 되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엔트로피에서 배운 바와도 일치하는 사실인데요. 열적 평형을 이루게 되면 이제 그 다음에는 쭉 가역 변화를 겪을 것이기 때문에 엔트로피가 증가하거나 감소하지 않고 유지가 되겠죠.
자, 그렇다면 마지막에 이제 어떠한 세기 성질이 같아야 할 것이고, 그쵸? 그리고 요 크기 성질인 몰수가 유지되는 그런 항이 필요할 것입니다. 이때 요 같은 값을 가져야 하는 세기 성질을 우리가 화학 포텐셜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비유를 하자면 열적 평형에서 온도가 같은 것, 또 기계적 평형에서 압력과 같은 것처럼 확산 평형에서는 요 화학 포텐셜이 양쪽에서 같아지면 평형을 이루게 되고요. 그때의 크기 성질인 엔원과 엔투가 유지되게 됩니다. 그 이야기는 요 식이 지금 완전한 식이 아니라는 이야기죠. 마지막에 이 화학 포텐셜과 몰수에 관한 항이 추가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식으로 추가해서 써줄 수가 있습니다. 이게 조금 더 완벽한 형태로 써놓은 열역학의 기본 방정식이 되겠습니다. 설명을 이어서 가보겠습니다. 자, 열역학의 기본 방정식을 우리가 수정을 해서 이렇게 썼습니다. 그럼 이걸로부터 우리가 뭘 할 수 있죠? 여러 가지 열역학적 포텐셜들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방식 그대로 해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엔탈피는 U 플러스 피브이를 가지고 역시 미분을 통해서 계산을 해주게 되면 디에이치는 그냥 티디에스 플러스 브이디피 플러스 뮤디엔 이런 식으로 뒤에 그냥 항이 추가되어 있는 형태로 나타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디에이는 마이너스 에스디티 마이너스 피디브이 플러스 뮤디엔이 되고요. 그 다음에 디지는 마이너스 에스디티 플러스 브이디피 그리고 뮤디엔이 더해져 있는 형태, 이런 식으로 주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열역학적 포텐셜들을 좀 더 완벽한 형태로 우리가 쓸 수가 있게 되죠. 이제 이 열역학적 포텐셜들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면요. 내부 에너지라는 놈은 이제 에스브이엔에 대한 함수로 쓰여지게 됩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몰수가 고정되어 있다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몰수가 바뀔 수 있는 경우까지 우리가 포함할 수 있도록 이 열역학을 확장한 셈입니다. 이렇게 세 개의 변수에 대해서 우리가 쓸 수 있다면요. 자, 디유는 티디에스 마이너스 피디브이 플러스 뮤디엔인데요. U는 U of S, V, N으로 쓸 수가 있는 거죠. 이런 경우에 다시 한번 얘를 전미분의 형태로 써주게 되면요. 이렇게 우리가 쓸 수가 있습니다. ds 더하기 U, dv, dv, du, dn, dn. 근데 고정이 이번에는 두 개씩이 고정이 되는 거죠. S, N 그리고 S, V.
자, 두 식을 비교를 해보면요. 이제 요 녀석과 요 녀석이 같고, 요 녀석과 요 녀석이 같고, 그 다음에 요 녀석과 요 녀석이 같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열역학적인 정의를 다시 써보게 되면 이렇게 우리가 쓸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P는 마이너스 du dv, 여기까지는 우리가 앞에서 유도한 것과 같고, 그 다음에 뮤는 어떻게 되죠? du dn sv 이렇게 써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한번 우리가 확장을 해서 쓸 수 있다, 이런 이야기가 되겠고요. 여기서 우리가 요 뮤의 의미를 좀 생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학 포텐셜이라는 놈이 도대체 뭐냐? 자, 디지에 대해서 우리가 식을 써주게 되면요. 앞에서 한번 유도한 바가 있는데 이렇게 우리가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이제 의미하는 바는 G라는 놈이 T, P, N에 대한 함수라는 얘기가 되는데요. G라는 놈은 크기 성질입니다. 근데 얘네 둘은 둘 다 세기 성질이고요. 요 녀석 하나만 크기 성질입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뭐냐? 결국은 요 G라는 놈이 N에 비례해야 되는데 T랑 P는 둘 다 세기 성질이니까 N에 비례하지 않고요. 그러면 우리가 G를 어떤 식으로 쓸 수 있다는 게 되냐면 T, P, N이라고 썼을 때 얘가 N 곱하기 어떤 T와 P에 의존하는 함수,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그러니까 요 T와 P는 둘 다 N에 상관이 없고 G는 N에 비례해야 되니까 이런 형태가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이때 얘는 그냥 세기 성질이 되겠죠. 그러면 우리가 dg, dn을 T와 P를 고정해 놓은 상태에서 계산을 해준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냥 식이 G of 티피 이렇게 되겠죠. 그쵸? 얘를 n에 대해서 미분을 하는 거니까요. 그러면 이 G of 티피라는 놈은 이 식으로부터 n 나누기, 아, G 나누기 n이 또한 됩니다. 자, 그런데, 네, 그런데 요 식을 우리가 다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이 식을 우리가 전미분꼴로 써주게 되면요. 얘가 dg, dt, 아, dt 더하기 dg, dp, dp 더하기 dg, dn, dn이 되죠. 그리고 이때 고정되는 변수가 pn이고 여기는 tn이고 여기는 티피가 될 겁니다. 잘 보시면 얘가 뮤랑 같은데요. 그쵸? 얘는 마이너스 s랑 같고 얘는 v랑 같겠죠. 근데 얘가 뮤랑 같은데 보시면 얘가 얘랑 같습니다. 그쵸? 즉 얘는 뮤가 되겠습니다.
그쵸? 그렇다는 얘기는, 자, 보세요. 이 부분만 우리가 남겨서 보겠습니다. 뭐를 알 수가 있죠? 뮤라는 놈은 G 나누기 N이 되는 거죠. 즉, 몰 깁스 에너지가 되는 겁니다. 이게 뮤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식으로부터 뮤는 G 나누기 N, G는 뮤 N이라고 우리가 또 쓸 수가 있겠죠. 그렇게 되면 우리가 어떤 걸 해볼 수 있을까요? 자, 예전에 이 표 기억나시나요? U가 H가 되고 H가 A가 되고 G가 되고 여기는 어떻게 구한다고요? 플러스 피브이. 여기는 어떻게 구한다고요? 마이너스 티에스. 그렇다는 얘기는 H라는 놈은 뭐죠? H라는 놈은 G에서 티에스를 더해주면 구할 수 있죠. 그러니까 뮤 N 더하기 티에스 라고 우리가 쓸 수가 있고요. A라는 놈은요, G에서 피브이를 빼면 구할 수 있겠죠. 지금 요 역과정으로 지금 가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뮤 N 빼기 피에스가 될 거고요. U라는 놈은 이제 뭐가 되겠습니까? G 더하기 티에스 빼기 피브이를 다 해주면 되니까 뮤 N 더하기 티에스 빼기 피브이 이런 식으로 우리가 쓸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 열역학적 포텐셜들의 절대적인 형태, 좀 더 우리가 절대식으로 쓸 수 있는 형태로 이렇게 네 가지를 얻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뮤라는 놈을 우리가 어디에 쓸 수 있는가, 그 응용만 몇 가지 살펴보고 오늘 수업을 마치려고 합니다. 자, 뮤라는 놈은요, 결국 확산평형을 이룬다 라고 하면 쓸 수가 있는데요. 우리가 단일상, 단일 물질이라고 한다면 얘를 쓸 일이 잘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어떤 경우에 우리가 얘를 이용할 수 있냐면요. 예를 들어서 자, 닫혀있는 용기에서 액체가 여기 담겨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위에 일부가 증발되어 기체가 되어 있습니다. 이럴 때 이 두 개의 상 사이에서는 분자들이 끊임없이 일부는 액체가 되고 일부는 기체되고 하면서 동적 평형을 이루게 됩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입자의 수는 기체의 입자수와 액체의 입자수가 정확히 유지되지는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약간의 변화가 있을 수 있는데요. 이때 액체와 기체가 평형을 이루고 있다면 이것은 확산평형의 일종으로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기체의 화학 포텐셜과 액체의 화학 포텐셜이 같다라고 놓고 우리가 여러 가지 이론을 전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여러분들이 소위 어, 상전이라고 하는 것을 연구할 때도 쓸 수가 있고요. 혼합물을 연구할 때도 쓸 수가 있고 그 외에 다양한 이렇게 여러 가지 상이 섞여 있는 경우에 이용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평형을 이루게 된다면 시스템 내에서, 계 내에서 모든 상들의 화학 포텐셜은 같아야 하고요. 요걸 이제 이용을 해서 여러 가지를 우리가 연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세한 얘기는 사실 이 대학원 수업에서 하기에는 조금 시간이 부족해서요. 그런 내용들은 학부 열역학 시간에 주로 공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열역학 교과서를 참고해 보시면 요것을 이용해서 우리가 어떠한 결론들을 얻을 수 있는지 우리가 공부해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고전 열역학에 대한 이야기는 오늘 이 수업까지 어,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다음 시간부터는 다시 통계역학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